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신난알파카라는 닉을 쓰는 루시우를 좋아하는 유저들 중 한 명이고요. 아우, <laughs> 공략 오랜만에 찍으려니까 되게 막 긴장되네. 음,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은 여기 아누비스에서 조금 더 벽타기 루시우, 잠깐만 소리 조금만 더 줄일게요. 루시우 벽타기에 대해 가지고 조금만 더 뭐라고 해야 되지? 디테일한 심화한 내용 일부분이랑 조금 좀 괜찮다 싶은, 뭐랄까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쉬운 뭐 원기둥 벽타기라든가 이런 기본적인 거 전체적으로 다루면서, 저도 시험이 끝났기 때문에 앞으로 공략들 영상 만들기 전에 조금 가볍게 저도 페이스 조절하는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로 원기둥 벽타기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몇 번 영상들을 통해서 소개시켜 드렸지만 아직도 원기둥 벽타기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분들이 자주 하시는 실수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제가 교정해 드릴 만한 좀, 좀 더 쉽게 탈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보통 원기둥 벽타기 했을 때 이동속도 버프를 두고서 원기둥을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가능해요. 어렵진 않아요. 하지만 저도 솔직히 막 쉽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왜냐면은 이동속도를 감당 못하기 때문에 많이 튕겨서 나가거든요. 저는 처음에 이속 버프로 원기둥 벽타기 연습하다 도저히 안 되겠어서 그냥 포기했었어요. 이동속도 버프 말고 힐 버프로 하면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예요. 그냥 루시우가 벽 타면은 원기둥을 타더라도 어느 정도 한 이 초, 일 초 정도 타거든요. 이걸 타면서 최대한 끌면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점프를 하든지, 아니면 스페이스바를 난타를 하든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니면 타이밍에 맞게 스페이스바를 두 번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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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예, 이렇게 <laughs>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두 번 연속으로 타이밍으로 끊어주면서 점프해서 올라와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공식처럼 그냥 외워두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자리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선호하고 여러분한테도 많이 소개시켜 드렸기 때문에 완전 쉽게 공식처럼 소개시켜 드리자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짠! 세 번이면 돼요. 점프 세 번이면 스페이스바 두 번 하면서 하나, 둘, 셋. 오케이, 어렵지 않죠? 그리고 원기둥 이걸 돌 때 마우스를 정확히 어디를 봐야 될지 조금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분명히. 저도 그랬었고. 그래서 그거 역시 소개시켜 드리자면, 자, 봐봐요. 처음에 어 뭐라고 해야 되지? 화면 보면은 지금 제 전 이제 더블유에이로 이렇게 돌 거니까 화면의 절반 정도가 지금 벽이죠. 절반보다 조금 얕게라고 해야 되나? 한 이 정도? 삼분의 일 정도가 여기는 이 기둥이 보이면 돼요. 그래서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마우스가 따라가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감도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한테 맞는 감도인 천 디피아이에 칠 점 사사 인게임 감도를 사용하는 겁니다. 네.
어쨌든 삼분의 일 정도 기둥이 보이도록 유지를 해주면서 돌면 어렵지 않게 여기까지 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왜 굳이 스페이스바 두 번을 연타하는 게 그나마 가장 편하냐 말씀드리자면, 루시우 같은 경우에는 벽을 타면은 올라가잖아요. 벽을 탈 때마다. 그리고 이 올라가는 개념이 사실 루시우가 점프하는 높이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벽을 타다가 점프하죠. 이 높이만큼 그 다음 벽을 탈 때 루시우가 올라가는 거고, 그 높이 중 가장 최고로 뛰었을 때 벽에 붙어야지 가장 루시우가 높이 올라가는 정도가 되겠죠. 그거를 응용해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루시우가 점프했을 때 가장 높은 단계에서 벽을 다시 밟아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응용하면 뭐 어떻게 되냐, 이렇게 탔다가 이렇게 탔다가 뭐 이런 벽이 이렇게 갇힌 구십 도 두 개만으로도 엄청 높이까지 루시우가 올라갈 수 있는 뭐 벽타기가 가능해진다는 거죠. 자, 하지만 이 원기둥 벽타기는 이 정도로 소개시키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크게, 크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그냥 연습만 하시면 충분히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그냥 일반적인 구십 도 벽타기 타는 거는 조금 안 익숙하신 분들이 많을 거야. 특히 구십 도 벽 타는 게 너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서는. 이제 안쪽으로 꺾인 이런 구십 도 벽은 그냥 뭐 바로 루시우가 밟으니까 탈 수 있는데, 이렇게 바깥쪽으로 꺾인 벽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거지. 자, 소개시켜 드릴게요. 벽 탈 때, 아, 죄송합니다. 음, 음, yes. 음. 오케이. 벽 탈 때 이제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냥 코를 바꿔서 벽을 타도 아, 예, 타지긴 해요. 근데 앞이 어딘지 모르지. 그리고 두 번째로 한 칠십 도 정도 각도? 사실 대부분의 루시우 유저분들이 이 정도 각도에서 루시우 벽을 탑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이 각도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고요. 하지만 구십 도를 보고서도 벽을 타도 충분히 가능하고, 아예 벽을 안 보고서 엉덩이만 갖다 대도 루시우 몸이 벽에 붙어 있다면은 탈 수가 있어요. 이걸 왜 말씀드리냐? 봐봐. 이제 긴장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벽타기를 하다가 어 다음 벽 타야 되면서 머리에 코를 박아버려요. 그래서 되게 원하는 타이밍에 벽을 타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아 벽을 타고 가야겠다 하고 할 때 더블유만 누르고 있다가 아예 튕겨나가 버리고 다음 벽에 붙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세 번째, 더블유랑 A는 같이 눌렀어. 근데 마우스 감도가 적당하지 않아가지고 마우스를 돌리는 게 느려서 되게 멀리 튕겨서 나간 다음에 간신히 다음 벽에 붙거나 아니면은 그렇게 되면은 바로 벽에 붙지 못했기 때문에 루시우가 아무리 벽을 타도 높이 올라가지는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더블유에이, 더블유티 내가 원하는 벽 타는 방향에 맞춰가지고 눌러주시는 동시에 천천히 보-, 보여드리자면 더블유에이로 이동을 하다가 여기에서 이런, 이런 식으로 아슬아슬하게 루시우가 갔다가 벽에 댈 수 있도록. 하지만 점프는 하니까 어느 정도 이제 뛰는 건 있겠죠. 어쨌든 루시우가 가장 점프를 하고서 높은 위치에 있을 때 그 다음 벽에 타줘야지 루시우가 더 벽타기를 높이 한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끔씩 그 뭐야 요렇게 벽 타는 거를 뒤로 벽 타는 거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보이는 것도 맞기는 한데, 이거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역벽타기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하나 짧게 올린 적이 있었는데 하나무라에서 지금 다시 잠깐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어쨌든 벽은 두 개잖아요. 그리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여기서 점프를 하는 순간 루시우가 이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은 어느 순간에 루시우가 속도가 영이 되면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은 루시우가 다시 벽에 밟을 수 있는 조건이 되었다는 거. 그거를 이제 응용해서 계속 벽을 타는 거죠. 아이엠발데라든가 아니면 뭐 특정 맵들에서 실전에서도 가끔씩 응용할 수 있는 벽타기니까 솔직히 실전 응용 거시기가 높다고는 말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있으니까 알아두면은 와 뭐야 저 루시우 뭐야 왜 저기서 저렇게 벽을 타고 있지, 와 쩐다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날이 올지도 모르잖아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벽타기 할 때 그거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요. 위를 보고 있어야 될지 아래를 보고 있어야 될지 벽을 보고 있어야 될지 정면을 보고 있어야 될지. 자, 그거 역시 말씀드릴게요. 어딜 보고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위를 보고 있어도 루시우는 점프하는 만큼 올라가고 아래를 보고 있어도 루시우는 점프하고 있는 만큼 올라갑니다. 네, 별 차이 없어요. 뭐 어디를 보든지 상관없다는 거죠. 결국 루시우의 점프 높이에 따라서 벽을 타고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시고 모두 안심하시고 벽을 타시면 됩니다. 이제 그리고 조금 더 심화 과정으로 이거 궁금하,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방향만 보고서 벽타기 하는 거. 음. 어떻게 보면은 실용성이 막 엄청 높다고 하기는 힘들어요. 왜냐면은 벽은 벽대로 잘 안 타지고 에임은 에임대로 난리가 나기 때문에. 하지만 가끔씩 보면 매드 무비 막 이런 거 보면은 막 이러는 거 보면 되게 있어 보이고 그러잖아요. 궁금하신 분들 분명 있을 거야. 말씀드릴게요. 어, 지금 보시면은 그 벽을 밟는 순간 루시우가 점프를 할 수 있는 상태냐 없는 상태냐 약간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벽을 밟을 때 나는 벽을 안 보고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지만 루시우가 이동하고 있는 방향에서 밟을 수 있는 벽은 타지거든요. 아, 왜 이렇게 횡설수설하냐. 그러니까 기둥은 그냥 기둥을 타면서 기둥을 타야 되는 그 순간 한 타이밍에는 벽을 보고서 필요한 부분을 에임으로서 짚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거를 완전 빠르게 하면은 한 방향만 보고서 벽을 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아예 이제 내가 벽이 어디 있는지 대충 인지가 된다 하면은 벽을 보지도 않고서 한 방향으로 탈 수는 있지만 이거는 진짜 완전 난이도 높고 여기서만 루시우가 이러고 있는데 누가 못 맞추겠어. 별로 좋은 기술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벽을 탈 수 있는 가능한 기술들을 가능하면 모두 소개시켜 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거 역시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아까 기억나시죠? 제가 여기서 벽 탈 때 이렇게 탈 수도 있고 이렇게 탈 수도 있고 이렇게 탈 수도 있다는 거. 이거를 잠깐 왜 소개시켜 드리는지 내가 깜빡했다가 지금 생각이 나는데 봐봐요. 이 벽을 타면은 루시우가 어느 정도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벽에 박치기 하면서 delay가 생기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다이렉트하게 벽을 탄다거나 아니면은 아예 엉덩이를 갖다 대버리면은 되게 루시우가 벽에 감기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거는 되게 경험적인 거라서 내가 확실하게 실제로 이렇습니다라고 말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루시우를 플레이하면서 내가 벽을 보고서 벽을 타는 것보다 엉덩이를 갖다 대면서 벽을 탈 때 훨씬 더 벽에 잘 감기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거는 그냥 노하우 같은 거예요. 실제로 그렇다 아니다 말을 내가 좀 확신을 못하겠어. 어쨌든 그런 기분이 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벽타기 할 때도 가능하면 내가 이 벽이 어디 있는지 인식만 할 수 있으면은 되게 스쳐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벽을 밟는 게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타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여기 아누비스 기둥들에 대해서는요. 제가 소개시켜드리자면 벽을 예를 들어서 박치기를 한다는 느낌으로 타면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되게 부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되게 처음에 벽을 밟을 때 delay 같은 게 생기는 것 같고, 근데 벽에 구십 도 각도, 아예 이 정도 각도로 루시우가 스쳐 지나가듯이 벽을 타면은 되게 그런 거 없이 어쨌든 스페이스바를 빨리 떼느냐 마느냐에 약간 차이가 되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좀 유연하게 벽을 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예 엉덩이를 갖다 댄다는 느낌으로 벽을 보지도 않고 타면은 이제 님들이 말하는 그 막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스무스한 벽타기? 뭐 그런 것처럼 보이겠죠. 하지만 확실히 정확도는 떨어지기 때문에 가끔씩 어처구니 없이 벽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기는 하겠지만요. 그래서 오늘 뭐 짧은 시간이기는 한데 엄청 횡설수설한 것 같기는 하지만 여러 가지 되게 많이 이야기한 것 같아요. 간단하게 기둥 어떻게 해야지 쉽게 올라갈 수 있는지 여기까지 소개시켜드렸고, 뭐 벽타기 점프를 할 때 어떻게 해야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지, 그 점프 높이 최고 높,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점, 루시우가 점프를 했을 때 최고 높이일 때 다음 벽에 붙어야지 루시우가 올라간다는 점, 그리고 뭐 제가 뭐 역벽타기라고 막 이름 붙인 되게 이상한 이런 실용성이 조금 더 연구돼야 될 것 같은 이상한 벽타기, 그리고 벽에 붙는 각도가 개인적으로는 이게 가장 안정적이기는 하지만 구십 도도 되고 아예 그냥 안 보고서 타는 것도 된다는 점. 전 개인적으로 아직은 안 익숙하지만 이렇게 엉덩이를 갖다 대면서 다리를 갖다 대면서 루시우가 벽을 탔을 때 가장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어느 정도 숙련이 되면은 훨씬 더 루시우 벽타기를 수월하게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이게 숙련되는 순간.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둥에서 기둥으로 넘어다니는 거, 아까 그 구십 도 응용, 응용해서 밟고 다니는 거죠. <laughs> 아유, 내 목이야. 아무튼 영상 오랜만에 되게 좀, 좀 날로 먹는 것 같나? 아니야, 나는 나름 성실하게 했다고 생각해요. <laughs> 아무튼 영상 오랜만에 공략 만들었는데 다음번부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만간 피드백 영상도 만들어보고 하면서 공략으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laughs>